꽁무니를 따라 들어갈 거야. 자, 지금 늦었어.
음, 음. 어우, 죄송해요.
조금 늦었어.
죄송해요.
조금 늦었어.
어떡해.
차 뒤를, 아니 지금 키지 말라니까.
어머, 어머.
<laughs> 아니 키지 말라고, 키지 말라고, 키지 말라고.
왜 안 꺼져?
아니 그냥 놔두라고, 놔두라고.
네, 네, 어머.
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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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도.
어, 가.
됐어. 앞에 봐. 브레이크 뛰고.
오, 죄송해요.
그러니까 걔를 보면서 들어가라고.
오, 욕 날 뻔했어, 진짜.
<laughs>
<laughs> 지금도 뭐 돌아가요, 혹시?
뭐?
지금도 막 카메라가 돌아가요?
네.
아,
다 켰잖아. 이제 본격적으로 차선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창문 다 닫고. 오케이. 좋아, 가봅시다. 화이팅!
네. 언제 빅마켓 가보고, 언제 코스트코 가보고, <laughs> 언제 김포를 가보고.
일단 차선 변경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사이드 미러 보고, 응?
네. 아,
걔 속도가 빠른지 느린지, 그것만 판단하고, 만약에 걔가 좀 느리잖아, 아니면 좀 멀든가 그러면 엑셀을 좀 밟아주면서 핸들을 많이 틀지 말고 조금만 틀어서 바로 들어가는 거야.
네, 네, 네. 빨리 가. 음, 네, 네.
알겠죠? 과감하게. 그 몇 번 하다 보면, 아, 이 정도면 들어갈 수 있겠다, 그 감을 잡아야 돼.
음, 음.
자, 출발해 봅시다.
선생님, 이거 내려도 돼요?
이거 보지 마.
아닌가?
왜 자꾸 뒤에 보려고 그래?
아닌가? 이런 거 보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뒤에 보는 거잖아, 룸미러.
음,
근데 이거 잘 보이지도 않아, 저 뒤에.
음,
아반떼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 거의 잘 안 봐요.
네,
자, 주차 브레이크 내리고.
네. 근데 이제 어디 가요?
이제 막 갈 거예요. 이제 가면서 차선 변경을 막 해볼 거예요.
이, 여기 근처예요?
요 근처에서.
그럼 마음이 놓여요.
주차 브레이크 내리고.
네.
시동은 걸렸어요. 자, 갑니다.
어디로 갈까요?
이제 출발해서 왼쪽으로 나가봐요.
왼쪽으로 나갈게요.
그럼 좌측 깜빡이 켜고 사이드 보고, 자, 없죠?
사이드 보고, 네.
그럼 밟으면서.
두 번째 들어갈까요?
그렇지. 오케이. 됐어요. 미리 풀면서. 그리고 앞머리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바로 풀면서 들어가야 되고.
네.
자, 들어오면 이제, 자, 직진할게요. 직진.
네.
자, 일단은 이런 길에도, 자, 여기가 왼쪽이 첫 번째, 두 번째죠.
네.
그러면 교체로 지나서 우리가 두 번째 찾으면 돼. 그리고 길이 헷갈린다. 그럼 앞차 보고.
앞차 보고 무조건 두 번째 가고.
앞차를 두 번째다 생각을 하고 앞차를 일단 따라가는데, 만약에 양 옆에 차가 있으면 양 옆에 차들도 좀 봐주고.
네. 네. 네.
이렇게. 그리고 자세는 항상 이 자세. 아까처럼 이렇게 하지 말고.
음.
그러면 <laughs> 아니, 그렇게 하면 자세를 숙이잖아.
<laughs>
아까처럼 해봐. 자세 해봐. 이렇게 하면 이 양 옆이 잘 안 보여. 그리고 자세도 잘 불편해서 핸들 조작도 안 돼.
아.
그래서 이렇게 뒤로 해봐.
네.
뒤로 하면 시야가 더 넓어지잖아. 앞으로 해봐.
아.
그럼 시야가 좁아져. 여기만 보여. 그래서 항상 딱 자세는 이 자세로 놓고 양 옆을 잘 볼 수 있게.
아. 네. 네.
출발.
출발. 새로운 길을 갑니다.
자, 속도를 좀 내볼게요.
네.
자, 그럼 약간 유도선이 있죠? 이를 따라 두 번째로 들어가는 거야.
네. 네.
자, 속도를 좀 더 내볼게요.
아, 항상 40이 편한데.
아니야. 자, 좀 더. 자, 이럴 때 쭉쭉 내줘.
아.
괜찮아. 멀리 신호 보고 직진할 거예요.
음.
자, 얘는 좌회전 할 거니까 서 있는 거야. 그냥 가, 그냥 가.
오씨,
괜찮아. 그냥 가. 엑셀 밟아줘.
밟아줘. 지금 뭔데?
밟아줘. 밟아줘. 우리가 우선이야.
가용. 우리가 우선이야.
쟤네들을 양보해 줄 필요 없어. 자, 왼쪽으로 한 칸 이동.
응. 왼쪽으로 한 칸 이동.
자, 속도 내면서, 속도 내면서. 그러니까 지금 차선 변경을 할 때 무조건 브레이크로 가지 마요.
직진이종.
직진입니다. 자, 들어오면 깜빡이 끄고.
자꾸 무서우니까 멈추게 돼. 예.
멈추지 마. 그게 오히려 더 차선 변경이 더 어려운 거야. 자, 신호 보여요?
네. 네.
항상 멀리 시야 넓게 보고, 양쪽 이 창문 쪽도 이렇게 내 눈으로 보일 수 있게.
와, 너무한 거 아니야?
아, 괜찮아. 이렇게 들어와도 돼.
어.
들어와도 돼. 자, 일단 내 앞으로 들어왔어.
네.
그럼 속도만 줄여주고.
네.
그래서 시야를 계속 한 곳만 보지 말고, 자, 여기도 보면서 사이드도 미리 한 번씩 이렇게 봐주면서.
네.
그래가지고 내가 차선 변경을 할 거야. 그럼 그 전에 상황도 미리 봐요.
와.
차가 있는지 없는지 미리 미리.
네.
자, 신호 나왔습니다. 시야를 넓게. 자, 여기 길이 약간 꺾이죠?
네.
그렇지. 좋아. 여기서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 해볼게요. 자, 그러면 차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그냥 나가.
갑니다.
그렇지. 천천히 나가. 천천히. 자, 반대로. 자, 이럴 땐 차가 없으면 천천히 나가는데, 이제 우리가 서 있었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핸들을 지금처럼 많이 돌리면 되고. 자, 우회전.
네. 여기도 당산 거기 같네.
그렇죠.
아,
이제 그쪽으로 가는 거야. 영등포 구청 쪽으로. 자, 사람 있나 보고. 없어. 자, 가요.
없어요. 가.
자, 우리 길이 있죠?
네.
자, 우리 길이 있으면 우리 길로 그냥 들어가요. 옆에 볼 필요 없어.
들어가. 3초, 네.
자, 우리 길로 들어가. 자, 들어왔지? 자, 이제 속도를 내요.
네.
여기서 내면서 좌측 깜빡이.
네요.
자, 무조건 왼쪽으로 나가.
어, 지금 가요?
자, 사이드 보고.
어.
핸들 조금만, 핸들 조금만.
아, 너무했어.
자, 또 한 칸 왼쪽으로 가볼게요.
응.
자, 속도 내면서, 속도 내면서. 자, 사이드 보고.
왼쪽.
조금만, 더 조금. 그거보다 더 조금.
아, 더 조금, 더 조금.
됐어. 끄고.
어, 어.
그래서 항상 우회전 하잖아. 그럼 지금처럼 맨 오른쪽 들어와서 맨 오른쪽으로 가지 말고 무조건 한 칸 나와요. 알겠죠?
네, 우회전으로 일단 붙고.
맨 오른쪽은 무조건 가지 마. 알겠지?
어, 네.
우리가 우회전 하기 전에만 들어가고 그 외에는 오른쪽으로 아예 들어가지 마요. 시내에서는.
음. 근데 잠깐만요. 아직 입력이 또 안 되네. <laughs> 이거 하면서 입력이 안 되네.
<laughs> 그러니까 자, 시내 주행이야.
네.
우리가 뭐 시골 갈 일은 없잖아.
네.
고속도로나 이런 데 아직 안 타잖아요.
네.
자, 지금 못 가요.
아, 가면 안 돼요.
자, 그럼 파란불인데, 자, 여기 교차로야.
음. 그래서,
교차로인데 지금 저기까지 밀려있죠.
네.
꼬리물기. 그럼 파란불이라도 여기 서 있어요.
네.
자, 그럼 이제 앞차 흐름을 보는 거야.
아, 네.
지금 앞차들 빠지죠? 빠지는 거 보여?
네.
빠지는 거 보여요?
네.
자, 이제 가요.
네.
이제 가요. 이제 가요. 자, 빠지는 게 느껴지면 이제 그때 쫓아가. 좋아. 속도 내면서, 좋아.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
자, 속도 내면서. 그렇지.
조금만 더요.
그렇지. 이렇게 속도를 내면서 들어가면 내가 충분히 들어간다고. 자, 직진합니다. 직진.
네.
자, 그냥 가도 돼요. 여기 직진 되죠?
네.
자, 그럼 우리 길만 잘 보고 맨 오른쪽 차로예요.
오, 지금 직진이죠?
지금이야. 가야 돼요.
아, 깜짝.
그렇지. 속도를 좀만 더 내봐요. 운전자 몸이 약간 왼쪽에 있게. 지금 약간 오른쪽 쏠리거든. 자, 속도 더 내고. 자, 왼쪽으로 한 칸 이동.
어머.
자, 깜빡이 켜 먼저. 그리고 사이드 봐. 멀지? 자, 그럼 살짝.
괜찮아요.
됐어. 앞에 보고 조금만 핸들은. 자, 들어왔어요. 자, 엑셀 또 밟아줘야지.
네.
자, 들어왔으면 끝난 게 아니야. 또 흐름 맞춰주고.
아.
자, 이제 우회전합니다. 저 다리 밑에서. 자, 그럼 지금 우측 깜빡이 켜고. 자, 그럼 길이 좀 넓죠? 약간 저기 앞에 가서.
지금 우회전해요, 선생님? 아.
자, 그럼 오른쪽으로 좀 붙어주면서.
지금 해요?
오른쪽으로 좀 붙어주면서.
지금 해요?
오른쪽으로.
죄송해요. 네.
자, 여기서. 자, 깜빡이 켜놔야지. 자, 속도 줄이고.
어,
됐어. 뛰고. 자, 사람 없죠?
네.
자, 가요. 자, 과감하게. 자, 우리 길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면 우리 길 그냥 따라가요.
네.
자, 들어가요. 자, 들어갔는데 들어왔죠? 자, 이제 가면서 왼쪽으로 한 칸 이동.
네.
속도 내면서 속도를 내줘야 돼.
네.
자, 그럼 옆차 가까우면 보내주고 꽁무니를 따라 들어갈 거야. 자, 지금 늦었어.
네. 네.
조금 늦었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조금 늦었어.
어떡해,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제 꽁무니를 바로 따라가야 돼, 들어가려면.
네, 죄송합니다.
괜찮아. 내가 비상깜빡이 눌러줄게. 자, 깜빡이 끄고.
어,
자, 얘 들어오려고 서 있죠. 자, 그럼 이런 거는, 자, 차선 물고 있으면 보내주는 게 좋아요.
어, 예, 보내줘라.
이런 차들. 이렇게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오게. 자, 이제 우리 양화대교 넘어갈 건데 가면서 계속 차선 변경 할게요.
네.
그러니까 자, 옆에 차가 지나가잖아.
네.
그럼 그 뒤에 차가 좀 거리가 있으면 그 옆에 차가 지나가면서 꽁무니가 앞창문으로 보일 때 같이 속도를 내면서 쫓아가줘요.
음, 음,
그때 핸들은 조금만. 근데 지금은 아까 지나가고 한참 조금 한 템포가 늦으니까 그 뒤에 차가 금방 와버린 거야.
음,
그러니까 우리가 깜빡이를 켜고, 깜빡이를 켜면 뒤에 차들 봐요.
음. 근데 아직 오른쪽, 왼쪽? 음,
이렇게 한 번씩 보는 연습도 하고.
음.
저 오른쪽 멀잖아, 그지?
네.
안 오잖아. 자, 갑니다.
가세요.
자, 이럴 때 이제 흐름 맞춰주고 너무 멀리 뛰지 말고 어느 정도 살살, 그렇지. 차 한 대 정도만, 이 정도 거리만 유지해요.
네, 요 정도.
그러면서 내 앞으로 뭐가 들어오면 그냥 속도만 줄이고.
네.
자, 계속합니다. 요런 데 실선에서 들어가면 안 되죠. 차선 변경. 요게 이중차선이라 그래.
<laughs>
왼쪽 우리가 일로는 못 가요.
그쵸.
저쪽에서 나올 수 있고.
네네네.
자, 그럼 요 교차로 신호등 있죠? 얘 지나면서 이제 왼쪽으로 차선 변경 해볼게요.
초고.
얘 지나면서 왼쪽으로.
아니, 지금 키지 마요.
아니요? 네.
자, 그럼 교차로잖아 지금.
네.
자, 그럼 지금 키면 뒤에 차들이 좀 헷갈려해요.
아.
그래서 웬만하면 저 교차로 지나가면서부터 키는 게 좋아.
근데 저 요렇게 갈 거죠?
아니, 그 차선 변경만 할 거야. 왼쪽으로 한 칸만.
음?
여기서 한 칸만 들어갈 거야. 차 많죠?
여기로 갈 거예요?
왼쪽으로 차선 변경한다고.
안 비켜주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자, 흐름을 맞추는 거야. 그럼 내 옆차 뒤를, 아니 지금 키지 말라니까.
어머, 어머.
<laughs> 아니 키지 말라고, 키지 말라고, 키지 말라고.
왜 안 꺼져?
아니 그냥 놔두라고, 놔두라고.
네, 네, 어머.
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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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도.
어,
자, 왼쪽으로 이제 들어갈 건데 이런 상황에서 끼어들기예요. 끼어들기 할 때는 일단 옆차랑 흐름을 맞추면서, 자, 내 바로 옆차가 무슨 차야? 흰 차지.
네.
그 차 뒤를 노린다 생각을 할 거예요. 어? 그러면 자, 왼쪽으로 붙어만 줄 거야.
음,
자, 붙어만 줄 때는 운전자 몸이 저 선 쪽으로 붙는다는 느낌으로 조금만 붙어줘요. 그러면서 얘 뒤를 노릴 건데 얘 뒤에 있는 차까지 봐줘야 돼. 그럼 그 뒤에 있는 차가 너무 가깝다. 어?
네, 네.
그러면 그 뒤에 있는 차 보내주고 그 뒤로 들어갈 거고.
음.
그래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붙어만 주는 거야. 깜빡이 켜놓고. 어려워요. 이 끼어들기가 제일 어려워.
지금 저는 얘 뒤로 갈 거죠?
아니, 그러니까 왼쪽으로 들어갈 건데 지금 얘 뒤로 갈지 저 뒤로 갈지 그걸 몰라요.
음.
얘 움직이면 가면서, 자, 가면서 내 옆차 뒤를 노린다.
네, 어렵네. 지금 가요?
아니, 지금 일단 가라니까.
지금 가.
차선 변경 하지 말고 일단 가요.
네, 네, 네.
자, 흐름에 맞춰서 가죠. 자, 이제 깜빡이 켜요.
왼쪽.
켜. 그럼 내 옆차가 검은 차지.
네.
자, 계속 가.
가.
자, 이제 붙어. 살살.
붙어.
걔보다 빠르진 않게.
가.
됐어. 앞에 봐. 브레이크. 뛰고.
오, 죄송해요.
그러니까 걔를 보면서 들어가라고.
오, 욕 날 뻔했네, 진짜. <laughs> 우이씨.
<laughs> 자, 깜빡이 끄고.
큰일 날 뻔했네. 네.
그러니까 걔 흐름은 속도를 맞추면서 가야 되는데 너무 또 세게 밟았어, 엑셀을.
와, 그쵸.
그러니까 갑자기 걔는 속도를 안 내고 우리는 빨라지니까 위험한 상황이 닥치지.
아,
그러니까 흐름을 맞추는 속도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해. 자, 그럼 이제 다시 여기서 가면서 왼쪽으로 한 칸 들어갈 거예요.
네. 네. 근데 지금도 뭐 돌아가요, 혹시?
뭐?
지금도 막 카메라가 돌아가요?
네.
아,
다 켰잖아.
근데 왼쪽 갈까요?
자, 들어가 봐요. 들어가 봐요. 자, 속도를 내면 핸들 조금만. 속도만 내주라고.
음,
그러니까 핸들을 자꾸 많이 돌리려고 그래.
아잉.
많이 돌리지 말고 조금만. 직진. 자, 양화대교 올라갈 거야. 그리고 운전자 몸이 화살표보다 약간 왼쪽에 있게.
왼쪽.
그래서 자, 우리가 왼쪽으로 차선 변경 끼어들기 할 때는 왼쪽 선쪽으로 붙이고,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할 때는, 끼어들기 할 때는 운전자 몸이 길 가운데까지는 와도 돼요.
응. 어,
몸이 가운데까지 와도 이쪽 안 넘어가. 대신 이쪽으로 붙어주는 거지. 그러면서 보는 거지.
네. 어, 양화대교 무서운데.
자, 무서운 건 없어. 자, 어떤 도로든 지금 우리 여기까지 쭉 왔죠?
네.
이 길이랑 저 길이랑 뭐가 달라?
음,
다를 거 없어. 똑같은 길이야. 똑같은 길이고 여기 고속도로도 아니고 막 빨리 갈 필요 없어요.
네.
자, 그럼 흐름 맞추면서만 가지고, 자, 변경만 내가 잘하면 돼. 어차피 직진하는 거는 여기나 여기나 저기 뭐 영등포 여기나 어디나 똑같아.
음,
단지 속도가 빠르냐 느리냐 그 차이지.
음,
그러니까 내가 직진하는 거에 대해서 겁먹지 마요. 자, 차선 변경만 잘하면 돼. 솔직히 차가 아무리 많아도 우리 차선만 잘 지키면 되잖아.
네.
내가 앞차만 안 박으면 되거든.
네.
그래서 뒤를 신경 쓰지 말란 얘기야.
앞만 보고 가라.
내 앞에서 들어오는 차들 있잖아.
네.
그런 차들만 조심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너무 옆차나 뒷차를 신경 쓰지 마라. 오케이?
네.
오케이.
지금도 켜져 있어요, 카메라?
<laughs> 계속
아니, 아까 욕날 뻔해서 <laughs> 진짜 욕하면 어떡하지?
욕해. 내가 욕하는 건 편집해줄게.
어, 네. 모르는 길 가니까 또 땀이.
자, 일단 흐름을 맞춰줘요. 흐름을 맞춰줘. 속도를 맞춰줘. 자, 길이 약간 꺾이죠? 앞차를 따라가야 돼.
네.
자, 엑셀 좀 더 밟아주고. 그렇지. 이럴 때 속도를 안 내주면 오히려 더 위험해요. 자, 들어왔지?
어, 어,
자, 이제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 자, 깜빡이 켜. 속도 계속 내면서.
가요?
자, 얘 지나가죠? 지금 엑셀을 밟아주라니까.
죄송해요. 지금 못 보겠어요, 선생님. 죄송해요.
그러니까 자, 다시. 자, 깜빡이 끄고 직진.
아, 네, 네, 네.
자, 속도를 맞춰주세요. 속도. 자, 속도 맞춰주세요. 자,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합니다. 속도 맞춰주세요. 속도, 속도. 자꾸 브레이크 밟지 말고. 자, 속도. 그렇지. 자, 빠를 땐 나도 빠르게. 자, 계속합니다. 계속. 자꾸 오른쪽 쏠려요. 약간 왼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
와,
자, 계속 속도 내면서. 자, 깜빡이 켜고 사이드 봐. 한 번, 두 번. 비슷하지?
네,
들어가. 아, 그렇지. 더 밟아줘야 돼, 엑셀.
네.
지금처럼 가까울 때는 엑셀 좀 더. 자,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
아, 진짜 무서운데, 선생님, 어떡하지?
깜빡이 켜고 사이드 봐. 자, 멀지?
네.
자, 들어가요. 됐어. 앞에 보고. 이거를 할 줄 알아야 돼, 본인이.
와, 진짜 어려운데?
이 차선 변경을 못하면 거기 그 A코스 아까 본인 집에서 위로 그쪽으로 갈 때도 그 속도가 빠르니까 못 나가는 거야.
힘들어.
그러니까 속도를 내면서 들어갈 수 있어야 돼. 자, 왼쪽으로 한 칸 이동. 자, 한번 봐. 가깝지?
네, 네.
그럼 얘 뒤를 노릴 거야. 자, 엑셀 밟아요. 밟아요. 됐어. 앞에 보고. 앞에 봐야 돼. 들어가면서 다. 그 들어오면 이제 얘랑 또 거리 맞춰주고. 깜빡이 끄고. 자, 속도 냅니다. 자꾸 브레이크 계속 밟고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지금 본인은 습관적으로 뭔가 하나 끝나면 자꾸 브레이크를 밟으려고 그래요.
음. 어?
자, 왼쪽으로 좀 더 붙어야 돼. 운전자 몸이 화살표보다 왼쪽에 있게.
네.
자, 너무 멀어지지 않아?
네.
앞차랑? 그러니까 이게 거리가 너무 멀다고. 더 밟아봐. 더 밟아. 쭉 밟아봐. 그래. 자, 뭐가 들어오면 빨리 브레이크 밟으면 돼. 내가 브레이크만 잘 밟으면 돼요. 브레이크만.
음.
자, 계속 갑니다.
자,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 또 브레이크 밟는다. 그러니까 본인은 뭐 하려고 그러면 브레이크 밟는다니까.
오, 무서워서 그런가 봐요.
아, 그러니까 자, 차분히 들어. 차분히. 자, 내가 차선 변경을 한다.
네.
그러면 일단 그대로 가면서 사이드 미러만 확인한다 생각을 해. 똑같이 가면서. 만약에 차가 와, 안 들어가도 돼. 어? 차가 와서 아, 내가 못 들어가겠다. 안 들어가도 돼.
음.
근데 지금 본인은 뭔가 하려고 하니까 자꾸 브레이크를 밟는 습관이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자, 그대로 가봐.
음.
그대로 가. 빨리 가. 너무 멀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띄워놓으면 안 된다고, 거리를. 자, 계속 가. 그냥 계속 가. 자, 들어오면 또 얘랑 맞춰주고. 자, 가. 그대로 가. 자, 가면서 사이드 한번 봐봐. 왼쪽. 자, 계속 가. 브레이크. 그냥 줄여만 줘. 줄여만 줘. 피하지 말고. 피하지 말고. 자, 또 가고. 앞에만 봐. 앞에, 앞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또 가고. 자, 흐름만 맞춰도 계속 붙어주는 거야. 자, 계속 가. 또 멀어진다. 자, 이 흐름을 계속 맞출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엑셀을 많이 밟을 때 더 밟아야지, 지금. 자, 신호 보여요? 신호?
네, 노랑이네.
브레이크.
응.
자, 그럼 미리미리 이런 것도. 자, 시야가 넓어야 돼.
와, 저 넓은 데 나오니까 엄청 무서워요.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경험을 해봐야 돼. 여기를 극복을 해야, 이제 더 먼 쪽으로 가볼 수 있을 거 아니야.
어, 지금 또 긴장되고 있어요. <laughs> 큰일이네. 우와, 이제 또 오른쪽 왼쪽이 안 보여요. 와,
그러니까 그걸 보는 연습을 하자고, 지금.
맨날 개미처럼 왔다 갔다 하니까 <laughs> 오늘 밟는 거 너무 무서웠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본인은 아까 운전자세 이 자세였잖아.
네.
이 자세면 잘 보이지도 않아.
음.
그 속도도 못 내고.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발은 항상 브레이크예요? 올려놔요?
네. 자, 그러니까 자, 우리가 서 있어. 그럼 브레이크 밟겠죠.
네, 네,
속도 줄일 때도 브레이크 밟겠죠. 자, 근데 내가 가야 돼. 엑셀 옮겨봐.
네,
자, 이렇게 밟고 가다가 뭔가 가까워질 것 같아.
네.
뭐가 들어올 것 같아. 그럼 빨리 브레이크로.
아, 일단 뒤에는 계속 있구나.
그것도 다시 가야 돼. 엑셀. 어?
드라이브 할 때 발을 오른쪽에 놔둬야 될지 왼쪽에 놔둬야 할지.
드라이브 할 때?
네,
그러니까 D는, 자, 브레이크 밟아봐.
네,
자, 드라이브에 놓는다고 해서 뒤에 브레이크 밟고 있으면 안 가잖아.
네,
엑셀을 밟아야만 가잖아.
네.
그래. 그러니까 가속을 할 때는 엑셀에 가야죠.
음,
근데 내가 줄여야 돼. 어? 아니면 가속이 너무 빨라. 그러면 엑셀을 떼야지.
음,
그러면서 뭐 위험하다. 그럼 빨리 브레이크로 가야지. 그러니까 그 상황에 따라서. 자, 엑셀.
비 오는 날에도 똑같지만 유리퍼 앞에만 똑같 키고.
똑같아. 근데 이제 좀 상황이 안 좋죠. 시야가 와이퍼 왔다 갔다 하지, 비 오지, 사이드 미러에 물이 적셔 있지.
음. 오. 이오그에.
자, 빨리 가. 자, 이럴 때 또 늦으면 옆에 차들 또 이봐 또 들어오잖아. 그지?
다
그러니까 앞에 어느 정도 붙여주는 게 좋아요. 자, 붙어줘, 이 정도로. 그래, 이 정도. 깜빡이 켜고 이제 우회전.
어디 우회전.
괜찮아, 더 붙어. 저 범퍼가 살짝 가려도 돼, 본인은. 고개 들지 말고.
네. <laughs>
<laughs> 그 목 안 아파요?
괜찮아요, 지금.
자, 쫓아갑니다. 자, 엑셀. 완만한 거야, 완만한 거. 너무 오른쪽으로 붙지 말고. 자, 사람 있나 보고. 너무 오른쪽으로 붙어.
가세요.
여기 되게 넓잖아.
음.
그러니까 약간 가운데로 간다는 느낌으로. 자, 왼쪽 숄더 체크.
숄더 체크.
없지?
없어, 가.
없지? 자, 그럼 이럴 땐 바로 절로 나가.
가.
절로 나가. 이럴 때는.
와.
차가 안 오죠?
네.
그럴 때는 바로 나가도 돼. 우회전 하면서 이렇게 넓은 데서 좁은 골목길에서 이렇게 하지 말고 웬만하면.
아, 네. 네.
자, 직진. 자, 속도를 내요. 더 밟아보세요. 괜찮아, 더 밟아봐요. 자, 들어오죠? 저렇게 들어오면 안 된다고.
아, 제가 저랬군요.
우리가 저렇게 들어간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엑셀.
아.
더 밟아주세요.
어. 그러면 반대편에서 영국에서 오는 사람이 저희 미쳤나?
깜짝 놀라지.
어, 한 개 들어오고, 한 개 들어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아,
들어와서 우회전 한 다음에 들어오고. 차가 올 경우. 근데 저기서 만약에 우회전 하려고 했는데 맨 끝에 차로에서 차가 안 와.
네.
그럼 그땐 천천히 나가요. 빨리 안 나가도 돼.
음, 음, 음,
천천히 앞머리 집어넣으면서 이쪽으로 넘어가지만 않게 천천히 천천히 들어와서 들어왔지.
음, 네.
그럼 이제 가면서 깜빡이 켜고 이렇게 들어오라고.
음. 근데 그 길이 엄청 쉽죠.
자, 속도 더 냅니다. 자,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 한 번, 두 번, 오케이. 앞에 보고. 자, 앞에 보면서 들어가야 돼. 됐어. 자, 직진. 쭉. 자, 왼쪽으로 한 칸 이동. 한번 빠르죠?
네.
자, 보내주고. 자, 지금 속도 내면서 핸들 조금만 차선 맞추고
가. 네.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나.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 그렇지. 그렇게 물 흐르듯이.
오,
자, 옆에 한강이 보이네요.
못 봐요?
예, 한강 물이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laughs> 들어가요.
<laughs> 어, 또 긴장하면, 아, 네.
엑셀 밟아주세요. 힘을 빼세요. 그러니까 힘을 빼면 오히려 부드러운 핸들링이 됩니다.
힘을 빼세요.
힘을 주면 저 건물 멋있지 않아요?
못 봅니다.
저 빨간 건물.
절대 못 봐요.
예. 자, 이제 우리 지금 차선 변경 했는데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차선 변경에서
옆을 볼 수가 없어요.
그치.
<laughs>
그리고 지금 아직 속도가 잘 안 나는 거.
네.
속도가 안 나니까 좀 빠른 데서 이렇게 차선 변경을 할 때 이제 좀 뒷차들한테 되게 좀 위험한 거.
음.
그러니까 그거 좀 고치면 되고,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보기가 힘들죠. 차들이 많으면 복잡한 데서.
네.
그래서 항상 왔다 갔다 할 때도 사이드미러 보는 연습을 계속 해요.
음.
똑바로 가면서 내가 사이드미러 볼 수 있게 그런 연습도 계속 해주고, 그 다음에 출근할 때 저쪽으로 가는 걸 계속 연습하고, 이쪽으로도 한번 와보고 저쪽으로도 가보고.
음. 아. 음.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냥 맘 내킬 때 오늘은 일로 가보자 그래가지고 두 군데를 다 해봐요. 저쪽으로 오는 거는 신호등 보는 거랑 그런 연습이 되고, 저 위로 노들길로 오는 거는 이제 빠를 때 이제 차선 변경하면서 그런 연습도 되고.
음. 차가 많은, 아. 아.
그러니까 꼭 쉬운 데만 찾지 말고 일로도 한번 가보고 저리도 한번 가보고.
아.
그래서 좀 여유가 되면 이제 좀 멀리도 한번 일요일날 같은 때 멀리도 신림동 아빠한테도 좀 가보고.
알겠어요. 음.
알겠죠?
선생님, 그러면 조심해야 될 거는 무조건 저 나갈 때, 오른쪽 해서 나갈 때, 가까운 데 붙었다가 한 칸 한 칸.
어? 음. 음. 그렇지. 우회전하고 들어가서 한 칸 한 칸.
가장 가까운 쪽 안쪽 붙었다 한 칸 한 칸.
그렇지. 그리고 자, 만약에 차가 없어도 너무 한 번에 쭉 들어가려고 그러지 말고, 자, 일단 들어가서 속력을 내면서 이제 들어간다 생각하고.
음, 음, 음,
그리고 우회전할 때 왼쪽에서 막 차가 온다.
음,
차가 오면 맨 끝에 차로, 인도 쪽에 차가 안 오면 천천히 우회전해서 나가도 되고.
음. 잠깐만, 그거 어려워, 선생님.
어, 어,
잠깐만요, 다시. 한 번만. 방금 거는 입력했고, 우회전해서,
어. 우회전할 때 이제 저쪽에서 차가 막 오는데 그 지금 그 병원 앞에 거기서 나갈 때도 차가 두 개 차로죠.
응, 네,
근데 두 번째 차로에서 차가 안 오면 나갈 수 있는데 대신 천천히 속도 줄이면서 1차로 침범하지 않게 돌아서 나가.
음, 음.
천천히.
천천히 두 번째로 가도 된다.
그렇지. 차가 안 올 경우 그렇게 들어가서 그 다음에 가면서 왼쪽으로 차선 변경을 해라. 한 번에 그 1차로로 바로 들어가려고 그러지 말고.
음, 그 다음에,
그래 욕심을 부리지 마라. 안 그러면 뒤에서 차들이 막 빵빵거릴 거예요.
음,
너 왜 안 가냐고. 충분히 갈 수 있는데.
아, 우회전, 네.
천천히 움직여라. 알겠죠?
네.
좋아.
아,
일단 지금 이제 점점 어두워져 가지고 일단 야간 운전까지 한번 해본 것 같은데 일단은 천천히 해보고, 알겠죠?
네,
슬슬 슬슬 한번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한 뭐 한 달 정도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나아질 거야 아마.
네, 음, 네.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주차야 어차피 혼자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주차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고, 그 코너 돌 때도 너무 급하게 꺾지 말고 항상 보면서 돌다가 사이드 미러도 한 번씩 봐줘요.
사람 없을 때 몰래 급하게 꺾지 말고. 네.
그 도는 쪽.
네.
어,
근데 제가 아까 박은 이유가 잠시만요.
네.
미리 돌려서.
그렇지.
너무 급하게 빨리 돌려서, 미리 돌려서.
급하게 미리 빨리 돌려서.
그러니까 앞에가 불안하니까 자꾸 일찍 돌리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뒤에가 나는 거지.
그리고 급하게 미리 빨리 돌려서 그리고 붙여서 폭을 붙여서 가서
그러니까 넓게 가다가 돌라고.
넓게 가서 돌아.
너무 붙여서 돌지 말고 좁은 데로 들어갈 때 그 주차장 입구 같은 데도 너무 미리 꺾지 말고 조금 넓게 약간 주차 들어가는 쪽 반대편 왼쪽으로 넓게 가다가 꺾으라고. 그러면 조금 덜 다.
선생님 또 해줄 말 없어요?
이제 자신감을 갖고 그리고 속도 조금 내면서 수고했습니다.
네, 오늘 배웠는데 고생하셨어요.
네, 저기 뭐야, 네, 떼고 됐어요.
이거 발 떼고 내려도 돼요?
고생했어요. 차오나 보고, 차오나 보고.
고생하셨어요.